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노모컴입니다. 오늘 입고된 제품은 어드밴스드원의 에이에스 이사공 더블유디 엘이디라는 이천십일 년도에 생산된 초기형 엘이디 백라이트 엘시디 모니터입니다. 증상은 전원불로 입고가 되었고요. 처음부터 확인을 해볼게요. 그 전에 영상보드에 regulator와 capacitor는 다 교체가 끝났습니다. 이쪽 문제는 아니라서 그렇게 교체를 먼저 진행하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퓨즈부터 살펴봐야겠죠. 이건 접지고요. 에이씨 접지 안 닿게 잘 놓으시고, 퓨즈는 윗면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옆에 왼쪽에 숫자를 보시면 영 점 육 옴 정도가 나오죠. 정상 값이 나옵니다. 여기 보호 쉴드를 빼주고, 그 다음에 브릿지 다이오드를 살펴봐야겠죠. 다이오드 모드로 놓고 살펴봅시다. 숫자 변동되는 게 보일 거예요. 눈으로 봤을 때 이쪽 이걸로 리드봉으로 할게요. 약간의 벌어짐 등이 있는데 그걸 먼저 수정하고 가겠습니다. 새납을 먹이고, 산화로 인해서 지금 들뜸이 약간 발생한 것 같기도 해요. 흡입한 다음에 새납을 먹여주고 값이 달라지는지 보겠습니다. 가장 낮은 값으로 영 점 오일일 볼트가 나왔었죠? 똑같네요. 근데 저항값이 약간 낮아졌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쪽 분에만 흡입과 재접합을 해줬는데도 약간 저항값이 낮아진 게 보이죠? 아니, 저항값이 아니라 다이오드 측정값이에요. 우선 새로 납을 먹여줬고요. 또 다시 한번 볼까요? 전반적으로.
네, 또 낮아졌죠? 새 납으로 해가지고 접합을 다시 하니까 값이 낮아졌습니다. 그 다음에 일 차단 에프이티를 볼게요. 일 차단 에프이티를 슬쩍 찍어 볼게요. 여기도 먼지나 그런 게 좀 껴 있어요. 소드와 드레인, 소스와 드레인, 그리고 게이트와 게이트를 했을 때 정상입니다. 바로 이 차단으로 넘어가 볼까요? Schottky diode입니다. 홀로 떨어진 다이오드, 이쪽 라인일 거예요. 영 점 삼삼이 볼트가 나오죠. 그리고 이쪽에 쌍으로 있는 다이오드입니다. 어어, 재볼게요. 다시. 쌍으로 있는 다이오드 전에 설명을 드렸었죠? 한번 저항값도 재볼게요. 영 옴에 가까운 값이 나오죠. 이쪽도 영 옴에 가까운 값이 나와요. 쌍으로 있는 다이오드는 둘 중에 하나, 보시면 같은 라인을 씁니다. 둘 중에 하나가 이상이 생길 경우에는 똑같이 다른 쪽도 이상이 생긴 것처럼 측정이 됩니다. 그럴 경우 떼어내는 것도 두 개를 다 떼어내 봐야 되는 거고요. 교체도 둘을 다 교체를 해야 됩니다. 한번 떼어냈으니 잠시 식혀두고 점검을 해볼게요. 저항 모드로 측정했을 때 이 다이오드가 이상이 있죠? 다시 다이오드 측정 모드로 했을 때 영 점 영영영영 제대로 측정이 안 되고요. 다른 다이오드를 찍었을 때 느리기는 해도 영 점 일 볼트대 전압이 찍힙니다. 그리고 다시 저항 모드로 영 점 한 구, 영, 일 킬로옴 정도가 나오겠네요. 지금 숫자가 올라가는 걸 보면요. 새 다이오드를 한번 꺼내 볼게요. 표기가 에스비 오육공이라고 되어 있는 다이오드가 있고요. 여기도 에스비 오육공이라고 된 다이오드가 있습니다. 새 다이오드를 꺼내서 저항을 측정했을 때는 일 점 삼 킬로옴이 넘게 나오죠. 일 점 삼 킬로옴대가 나오고요. 다이오드 모드로 측정했을 때 영 점 일칠일 볼트가 나옵니다. 두 개가 거의 동일한 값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. 영 점 일칠오 볼트, 이것도 범위 내에 있는 값이라 저항값을 측정하고 사용해 보겠습니다. 네, 둘이 거의 또 비슷하게 나와요. 그럼 새 다이오드를 꽂고 고정을 해서 보면 되겠죠. 손이 안 들어가니 롱 노즈를 써서 살짝 가공을 해줄게요. 높이를 비슷하게 고정을 해놓고 납땜을 하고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남는 리드는 쉴드 쪽보다 많이 튀어나오지 않게 정리를 하고요. 영 점 사 킬로옴대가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도 영 점 사 킬로옴대가 나옵니다.
영 점 일공구 정도 나오고요. 이쪽도 봐볼게요. 아래쪽. 예, 영 점 일일오, 일일육 정도가 나오죠. 음, 다이오드를 사셨을 때 이 부분의 편차를 없애려면 동일 회사의 제품을, 제품을 가지고 똑같은 측정값이 나오는 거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걸로 최소 수리는 끝이에요. 지금까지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<laughs> 제가 먼저 말씀드렸었죠. 이천십일 년도 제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캐피시터 교체 작업까지 다 끝내야 되죠. 빠르게 그냥 간단한 설명과 진짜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내겠습니다. 오십 볼트 이십이 마이크로패럿이고요. 일 차단이에요. 아래쪽에 제너 다이오드 있는 거를 좀 조심해야겠네요. 음, 잘못, 잘못되고 있죠? 이쪽에 제너 다이오드가 있네요. 저기는 오십에 이십이 마이크로패럿을 교체하면서 추가로 납을 먹여주겠습니다. 이쪽이 일 차단 에프이티 쪽인 것 같아요. 이쪽은 리드고 라인이에요. 점퍼선 같은 라인 같은데, 아, 다이오드네요. 그 다음에 이쪽 백라이트 쪽에 백 볼트 십 마이크로패럿이 있는데 이쪽은 백 볼트 이십이 마이크로패럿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 됐고요. 그 다음에 십육에 육백팔십삼 개랑 이십오 팔백이십 두 개인데 이십오 팔백이십은 맞는 게 없습니다. 이십오 천으로 대체할 건데 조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. 떼어낸 후, 떼어낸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.
이십오에 천과 이십오에 육백, 팔백이십의 높이 차이입니다. 가장 높은 데가 이 지점이어야 되니까 여기 놨을 때 아슬아슬합니다. 그리고 케이스 뒷부분에 예, 꽂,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하고 수직으로 꽂아 놓은 다음에 자르지 않고 껴보고 나중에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음, 수정을 하게 되면 썸네일이 조금 다르게 들어갈 겁니다. 얘네가 구십 도 방향으로 이쪽 방향이나 어느 다른 방향으로 꺾여서 들어간 사진이 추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십육에 육백팔십 세 개입니다. 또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발파를 하네요. 암석 발파를 해서 쿵쿵 소리가 조금 날 겁니다. 안 들어가면 다행이고요. 십육에 육백팔십 세 개도 떼냈고요. 수정을 할 때 지금 꽂았던 캐패시터를 쓰는 게 아니라 아마 새 캐패시터를 쓸 확률도 있고요. 만약에 제가 납땜을 하고 한다면 새 캐패시터를 사용할 겁니다. 한번 임시 고정을 한 다음에 주변 정리하고요. 케이스를 가져와서 한번 끼워 볼게요. 끼워서 걸리는 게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. 예, 여기가 뜨네요. 이쪽이 뜹니다. 상당히 애매한데요. 보면 케이스 내부 하우징에 유격 같은 것도 거의 없습니다. 여유 공간도 없어요. 애매해요. 아래쪽으로 돌리기도 그렇고 다른 방향으로 돌리기도 그렇습니다.
치우고 설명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공간이 없으면 낮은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. 이쪽만 그런 게 아니라 십육에 육백팔십 도 조금 돌려주고 이십오에 천도 이렇게 눕혀줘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높이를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걸리면 안 되니까요. 임시 고정 해줄게요. 이렇게 살짝 꺾어서 높이 조절을 좀 했습니다. 음, 그리고 그 다음 이 캐패시터가 문제인데, 지금 이 캐패시터는 방향이 애매합니다. Schottky diode들한테 닿는 것도 좀 그렇고요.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상황에선 약간만 이렇게 꺾어줘서 높이를 낮춰도 될 것 같아요. 모양이 좀 이상하지만 간섭 범위가 조금 있겠지만 그래도 최선의 방법은 이쪽 방향입니다. 이 높이보다 낮아야 되니까 음, 지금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상태로 고정하면 높이는 낮아집니다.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. 직접 닿지는 않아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납을 먹여서 확인을 했고요. 십육에 육백팔십 꺾인 쪽으로 비슷하게 해도 되고 옆면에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꺾어도 될 것 같네요. 이 캐패시터가 문제기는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지금 상황에선 마무리를 하고 청소를 해버리죠. 음, 네, 됐네요.
정리를 하고 이렇게 좀 모양이 이쁘진 않지만 이렇게 어드밴스드 원의 에이에스 이사공 더블유디 엘이디 제품의 전원불 수리가 끝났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끼워보는 일만 남았어요.